안녕하세요, Kissxis입니다. 생존 신고 겸 영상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몇 분이 봐주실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영상 앞부분에 짧게 십 개월간의 공백에 대해서 안내하고 들어가겠습니다. 우선 유튜브 채널 정지를 당했었습니다. 물론 정지를 십 개월 동안 당한 건 아니고요. 이미 예전에 몇 번 커뮤니티 가이드 위반으로 정지를 당한 전적이 있어서 중첩되면서 한 달가량 업로드 자체를 못했습니다. 그게 이번 연도 초쯤이었고요. 삼월쯤 정지가 풀렸지만 풀리고 나서도 제 기억상으로 세 달인가 여섯 달간은 위반 경고가 남아있어서 그 상태에서 경고를 한 번 더 받게 되면 채널이 정지가 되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물론 원인은 제가 예전에 연령 제한을 걸지 않고 올린 영상이 문제였고 전적으로 제 잘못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미 두 번 정도의 채널 이동을 거쳤고 이번 채널까지 정지 또는 삭제가 된다면 앞으로는 운영을 할 수도 없다고 생각해서 한동안 유튜브 영상 제작에 대해서 잊고 지냈던 것 같습니다. 물론 쉬는 동안에도 여러분들이 남겨주셨던 댓글은 항상 확인하고 답을 달아드릴 수 있으면 달아드렸습니다. 하지만 한마디도 없이 십 개월간 영상을 올리지 않은 점 사과드립니다. 이렇게 제가 영상을 남기는 이유는 영상 정해진 날짜에 올리겠다 이런 말을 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조금은 개인적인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어서 이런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예전에도 사실 제가 영상을 많이 올리는 편은 아니었습니다. 일주일에 한 개, 심하면 한 달에 한 개까지. 일단 생업이 유튜브도 아니었고 관종이라 사실 관심을 받으려고 시작한 게 유튜브였습니다. 처음에는 롤로 이천십칠 년인가 이천십팔 년도에 칼바람 영상을 주로 올렸었고요. 이제 관심을 많이 못 받자 그 다음에는 십구 금 게임, 롤이 그때부터 레드오션이었던 건 아니었습니다. 다만 제가 재미가 없었고 뭐 편집이 서툴렀기 때문에 많은 관심을 받지 못했죠. 그래서 자극적인 십구 금 게임을 플레이, 리뷰하기 시작했고 나름 많은 관심을 받았습니다. 그때는 저도 야겜을 플레이하는 걸 싫어하지는 않았으니까요. 이렇게 말하면 지금은 야겜을 싫어해서 안 하는 거냐 라고 물어보실 수도 있지만 그건 아닙니다. 다만 야겜이던 일반 알피지던 패키지 게임이던 게임을 하는 시간 자체가 줄어들었고 요즘은 직접 플레이하기보단 저 또한 한 명의 시청자로 방송을 보거나 유튜브 영상을 보는 게 점점 편해지더라고요. 요즘이 아니라 어쩌면 예전부터 그랬을 수도 있죠. 그렇다고 뭐 채널을 더 이상 운영 안 할 거다 이런 건 아닙니다. 쉬는 동안 사실 영상을 만들고 싶던 게임들은 여러 가지 있었습니다. 십 개월 전의 이야기지만 직진미궁 삼 편도 미리 찍어뒀습니다.
이 편을 찍은 다음날 녹화는 해뒀지만 아직까지 편집되지 않은 상태로 제 하드디스크에 남아있죠. 쉬는 동안 나온 오크 마사지, 굉장히 말이 많았던 게임이죠. 나온지는 좀 된 시크릿 파이 등등 이젠 스팀에서도 여러가지 야겜들을 쉽게 접할 수 있게 되면서 좋은 건가 싶은 선비 같은 생각이 들기도 하지만 아무튼 여러가지로 리뷰해볼까 라고 생각이 든 작품들이 많았습니다. 플레이해본 게임도 많고요. 뭐 결국은 두서없이 마무리된 것 같지만 앞으로는 완벽하게 모자이크나 노출 장면을 없앤 뒤 전연령판으로 영상을 공개할 것 같습니다. H씬으로 어그로를 끌지 않고도 보고 싶게, 리뷰를 보고 해보고 싶게 만드는 게 결국 리뷰의 목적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앞으로 썸네일 어그로는 모르겠지만 영상은 최대한 담백하게 만들어 볼 예정입니다. 노딱은 최대한 피하고 싶으니까요. 아무튼 긴 잡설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언급된 게임인 시크릿파이 리뷰는 제작 중이니 조만간 완성되는 대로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